중년의 별난 회춘 바람 타고 최근엔 중년 남성 전문 성형외과까지 등장했다는데.
요즘에는 중년분들도 이런 외모에 대한 관심이 많이 늘어난 관계로 인해서 계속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머리 희끗한 중년 남성들이 제발로 성형외과 찾는 이유가 궁금하다.
늦게까지 일을 더 하고 싶고 그다음에 젊은 사람들이랑 일을 하다 보니까 더 젊은 사람들한테 또 조금 처지기는 싶은 마음은 없고 그러니까.
애들이 살짝 조금씩 이제 아빠 나이가 들은 것 같아, 머리가 빠지는 것 같아, 주름이 조금 더 생기는 것 같아, 이런 소리 할 때 조금 그런 걸 느끼는 것 같습니다.
나이 먹는 것도 서러운데 자꾸만 빠지는 눈썹을 위한 특단의 대책. 바로 눈썹 문신과 아이라인 문신이라는데 과거 여성의 전유물로만 여겨졌던 수술이 이제는 남성에게 더 인기라나 뭐라나? 고통의 아픔을 참아가며 내친 김에 피부 미백까지 하는데 그 인내심이 20대 못지않다.
여자들 말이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이뻐지는데 이 정도 아픔쯤이야 <laughs> 이런 생각이 저도 이제 그게 조금 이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
다음 코스는 바로 얼굴에 점 빼기.
회춘 성형 5종 세트 5단계까지 다 마무리가 되셨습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눈이 또렷해진 것 같아요. 어떤 일을 해도 자신감이 생길 것 같아요. 지금까지 나이보다는 저는 젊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주위에서는 자꾸 조금 조금씩 나이 든다는 이야기를 했어. 그래서 그게 조금씩 마음에 걸리고 그랬었는데 이제는 얼굴이 화사해지다 보니까 훨씬 더 젊게, 훨씬 더 열심히 활기차게 일을 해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